Fraleigh 대수학 강의 서른두 번째 시작합니다. 오늘 Sylow 정리 세 번째 강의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제가 약간 여러분들 <laughs> 낚시질을 좀 했는데요. 어, 우리 다음과 같이 두 번째 스텝, First Sylow 정리의 그 증명 두 번째 스텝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어떤 식이었냐면은 만약에 order가 P의 I인 subgroup이 있다면 그러면 그 다음 단계도 존재하더라. 요 수학적 귀납법의 요 단계를 증명하면 First Sylow 정리 증명이 끝납니다. 그래서 기본 아이디어가 뭐였습니까? 실제 증명은 아니었어요. 틀린 부분이 있다 그랬었죠. 기본 아이디어는 factor group을 생각하는 거예요. G에서 여기로 내려가는. 그런 다음에 뭐를 택하냐면 저 factor group에서 order가 P인 P의 일승인 subgroup을 택합니다. 항상 코시 정리에 의해서 존재해요. 코시 정리가 order가 P인 subgroup, P가 약수이면 order가 P인 subgroup은 항상 있더라. 그거였죠. 물론 이제 요거를 하려면 디테일한 부분 체크할 게 필요한데 얘가 P로 나누어 떨어지느냐 그게 필요했고 그때 필요했던 조건이 당연히 i가 n보다 작다는 조건은 확실히 작아야죠. 뭐 이건 뭐 너무 당연합니다. <laughs> i가 n일 때는 그 다음 단계 질문이 의미가 없으니까. 그리고 나서 뭐를 하라 그랬어요? Inverse image. 그거를 hi 플러스 일이라고 부르면 저 order P인 subgroup의 inverse image를 생각을 해보면 subgroup의 inverse image니까 subgroup이고 그리고 어떤 성질을 만족해요? 얘 order는 kernel만큼 저 파이의 kernel만큼 뻥튀기 돼서 나옵니다. Kernel 파이, 파이의 kernel은 hi고 hi의 order는 P의 i승이니까 order가 P의 i승만큼 곱해져서 나와요. 원래 H'의 order가 P고 kernel의 order는 P의 i승이니까 뻥튀기 돼서 나오면 P의 i 플러스 일이죠. P의 i 곱하기 P니까. 그래서 G에서 order가 P의 i 플러스 일인 subgroup을 찾을 수 있었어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이게 기본 아이디어인데 틀린 데가 있다 그랬죠? 찾아보셨나요? 예. 아주 너무나도 어이없게 틀렸어요. <laughs> 아이디어는 굉장히 멋집니다. 아이디어는 멋진데 어이없게 틀렸어요. 어디가 틀렸습니까?
에이치아이가 G의 normal subgroup이란 보장이 없죠. 다시 말하면 order가 P의 i승인 subgroup이 존재한다고만 했지 걔가 normal subgroup이란 보장이 없어요. 그럼 혹시 normal이 되는 거 아닐까? 계속 normal normal normal로 가는 거 아닐까? 그러면 제일 첫 단계로 가야 되죠. 코시 theorem으로 가서 코시 theorem에서 order가 P의 일승인 subgroup을 찾았잖아요. 그럼 걔가 혹시 normal이면 그 다음 단계도 또 normal subgroup 이렇게 가면 뭐 그러면 뭐 또 될 텐데, 코시 정리 증명을 생각해 보세요. 증명 중에 걔가 normal이어야 한다는 보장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혹시 그러면 우리가 증명을 코시 정리의 증명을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잘 만들어 갖고 normal subgroup이 된다는 걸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걸 생각해 봐도 되는데 그 일반적으로 잘 안 됩니다. 코시 정리는 그냥 order가 P인 원소가 있다는 것만 증명을 한 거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수많은 그룹들, non-abelian 그룹에서 order가 P인 원소가 만들어내는 order가 P인 cyclic subgroup들이 normal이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안 되는 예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치아이가 normal이라는 보장을 확신할 수가 없어요. 아닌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럼 이게 normal이 아니면 뭐가 문제입니까? Factor group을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첫 단계부터 틀렸습니다. 근데 아이디어는 되게 멋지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틀렸긴 했는데 살릴 수 없을까? 틀렸으면 뭔가 증명하다 틀린 부분이 있으면 왜 틀렸는지 분석을 하고 그걸 분석을 해서 원래 처음 내가 생각했던 증명을 살릴 수 있을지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뭐 대부분은 뭐 실제 현, 현실 수학자들이 연구하다 보면 첫 번째 아이디어가 틀렸고 틀렸으면 버리는 경우가 뭐 버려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운이 좋으면 살릴 수도 있거든요. 뭐 그렇게 몇 년을 끌었는데 뭐 결국에는 안 되더라 뭐 이럴 수도 있지만 뭐 일단은 다른 아이디어가 없으면 내가 처음 생각했던 아이디어를 살릴 수 있을지 고민을 해봐야겠죠. 이때 굉장히 놀라운 아이디어가 등장을 합니다. 또 다른 아이디어, 중요한 아이디어인데요. 이른바 normalizer라는 거예요. 정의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런 걸 왜 생각하는지, 이, 이 틀린 거를 고치려고 이런 걸 왜 생각하게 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normalizer의 등장이 뭐 Sylow 정리 이거 틀렸으니까 이걸 고치려고 등장했는지 뭐 거기까지 그 맥락까지는 제가 내막까지는 모르겠어요. Sylow가 normalizer라는 걸 생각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을 수도 있었겠죠. 다른 데서 사용되었던 아이디어로서. 어쨌든 간에 우리 상황에서 딱 맞는 이 증명의 아이디어를 틀린 부분을 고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개념입니다. 절호의 찬스예요. Subgroup이 하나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normalizer라는 거는 뭐라고 정의가 되냐면 이름이 좀 길어요. G에서 H의 normalizer. 그래서 기호로는 어떻게 쓰냐면은 이렇게 엔에이치라고 이렇게 쓰는데요. 정의는 뭐냐면 G에 있는 원소들 중에서 어떤 것들을 모아놓는 거냐면 지에이치가 에이치지가 되는 거. 또는 동치명제입니다. 지에이치, G 인버스가 H가 되는 거. 이런 것들을 모아놓겠습니다. 어? 근데 요거, 요거 어디서, 요, 요 조건 어디서 많이 보셨죠? <laughs> 잠깐 복습을 해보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subgroup이 normal subgroup이라는 것의 필요 충분 정의가 뭐였습니까? 정의가 네, 위에 거예요. 지에이치가 H 되는 거, 모든 G에 대해서. 또는 이거 동치명제가 뭐였습니까? 지에이치, G 인버스가 H가 되는 거, 모든 G에 대해서. 이게 normal subgroup의 정의였어요. 그러면 normalizer는 뭘 한 겁니까? Normal subgroup의 정의에 나오는 그 식, 그 식을 만족하는 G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H가 normal subgroup이었으면 이 식은 모든 G에 대해서 성립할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normal subgroup이 아니라면, normal이 아니라면, 그러면 normal 조건을 만족하는 원소들만 모아놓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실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꼭 체크해 보세요. 엑서사이즈입니다. 첫 번째, 얘는 G의 subgroup이 됩니다. 어렵지 않게 증명할 수 있고요. 두 번째, H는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정의에 의해서 자명해요. 근데 더 재미난 거 세 번째, H는 얘의 normal subgroup이 됩니다. Normalizer의 normal subgroup이 돼요. 왜? Normal subgroup의 조건을 만족하는 그런 G들만 모아놨으니까 이 안에 있는 모든 G에 대해서 지에이치는 에이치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모든 G에 대해서 요게 성립하니까 H는 그 NH 안에서 normal이 되겠죠. <laughs> Normal subgroup의 정의에 의해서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H를 normal subgroup으로 갖는 H를 normal subgroup으로 갖는 G의 subgroup 중에서 제일 큰 거.
그게 normalizer의 의미입니다. Subgroup G의, G의 subgroup들 중에서 H를 normal로 갖는 제일 큰 거. 그게 normalizer의 의미. 이거 왜 생, 이게 왜 우리의 희망이 됩니까? Normal subgroup이 안 돼요, 일반적으로. Factor group을 생각할 수 없어요. 그런데 normalizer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증명을 수정해 볼게요. 보라색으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Normal, 얘가 에이치아이가 G의 normal subgroup이란 보장이 없어서 factor group을 생각할 수 없었으니까 G 대신에 뭐를 생각하는 거냐? Normalizer를 생각해요. G 대신에 normalizer를 생각해요. G 대신에 normalizer를 생각해요. G 대신에 normalizer를 생각해요. 이렇게 다 바꿔볼게요. 그러고선 증명을 다시 따라가는 거예요. Normalizer에서 factor group으로 갑니다. Normalizer 안에서 normal subgroup이니까 factor group 이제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주의사항 필요 없습니다. 이거 이거 이제 버릴 수 있어요. 왜? 요 사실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요. 그리고 나서 요 안에서 order가 P인 subgroup을 하나 가져옵니다. 그러고 나서 inverse image를 취하면은 요 안에 normal 서, 그 subgroup 하나 가져올 수 있죠. 근데 요 normalizer는 요거의 subgroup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치아이는 G에서도 subgroup이 되죠. 증명 끝. 그러니까 normal subgroup이 안 되면, 전체에서 normal subgroup이 안 되면 G에 있는 원소 중에서 normal subgroup이 안 되는, 다시 말하면 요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원소들은 버리고 그 조건을 만족하는 것들만 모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G보다 조금 더 작게. 그럼 그 안에서 normal이니까. 그리고 나서 그 안에서 factor group 생각하고 뭐 등등등 normal subgroup factor group 생각할 수 있으니까. 이게 첫 번째 증명의 오류를 고치는, 틀린 점을 고치는 두 번째 중요한 아이디어가 됩니다. Normalizer를 생각하는 것. <laughs> 또 틀렸습니다. 음, 자꾸 <laughs> 듣는 분들을 낚시질해서 미안하지만 <laughs> 이 증명 또 틀렸어요. <laughs> 여기 보라색으로 고친 이 증명 있죠? 이 증명 또 틀렸습니다. 아, 틀렸다기보다는 아, 뭐 계속 틀린 얘기만 하면 좀 그러니까 좀 정확하게는 보충할 부분이 있어요.
이 자체로는 좀 부족합니다. 증명이 완벽하지 않아요. 적어도 이 증명대로 갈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이 증명 그대로 갈 거예요. 그런데 보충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체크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딜까요? 어딘지 아시겠어요? 네. 한번 다시 한번 증명을 따라가 보죠. Subgroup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복기를 해보죠. Order가 피아이승인 subgroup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factor group을 생각할 수 없으니까 normalizer를 가져옵니다. 그러면은 에이치아이는 이 안에 subgroup이 되고 얘는 G의 subgroup이 되고 여기는 normal subgroup까지 됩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여긴 틀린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 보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를 생각할 수 있냐면 normal subgroup이 되니까 이 안에서 여기로 떨어지는 자연스러운 canonical homomorphism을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러면 저쪽 이미지 쪽에서 subgroup을 하나 들고 와보죠. 어떤 subgroup이냐면 코시 정리를 사용을 해서 order가 P인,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게는 이런 게 존재합니다. 코시 theorem에 의해서. 그러면 좀 더 정확하게는 이건 let이라고 하고 그럼 얘를 then이라고 하면 좀 더 좋겠네요. 네. 그쵸? 그러면은 inverse image를 i 플러스 일이라고 정의해 버리면 그럼 얘는 엔에이치아이의 subgroup이고 엔에이치아이는 G의 subgroup이니까 요 에이치아이 플러스 일은 G의 subgroup이고 그리고 order가 어떻게 됩니까? Kernel만큼 뻥튀기 되죠? Kernel은 에이치아이예요. 그러니까 피의 i승만큼 뻥튀기 됩니다. 원래 H prime의 order는 P였으니까. 자, 요게 이제 증명이었어요. 어디가 틀렸습니까? 보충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찾으셨나요? 잠깐 이거 멈추고 한 오 분, 십 분이라도 꼭 스스로 고민을 해보세요. 증명을 다시 한번 복기해 가면서 내가 미처 체크 안 한 부분이 뭐가 있지? 하고 고민을 해보세요. 예. 어딥니까?
이 부분이 체크해야 될 부분. 왜? 코시 정리를 쓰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합니까? 코시 정리를 쓰려면 P가 뭐를 나눠야 돼요? 얘를 나눠야 돼요. 얘의 order를. 그 그룹의 order를 나눠야 그 P를 order로 갖는 subgroup이 존재합니다. 앞에 첫 번째 아이디어에서는 그게 있었어요. 여기 지난 강의에서 했는데 첫 번째 아이디어에서는 요 조건 덕분에 G의 요거의 order가 P를 약수로 가져서 그래서 H prime인 게 존재했었어요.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 이게 보장이 됩니까? P가 엔에이치아이 factor HI 요거의 order를 나눈다는 보장이 있어요? 아니요. 얘랑 비교해 보시면 얘는 당연히 그렇게 돼요. 뭐 얘, 얘는 우리가 subgroup은 아니었지만 요거는 됐었어요. 그치만 우리가 이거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증명이 정말로 제대로 통하려면 이 중간쯤에다가 뭐를 끼워야 되냐면 다음과 같은 걸 체크하는 게 들어가야 된다고요. P가 얘의 order를 나눈다. 요걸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게 만약에 안 되면 그럼 코시 정리를 쓸 수 없고 코시 정리를 쓸 수 없으면 그 다음 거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오더가 P인 subgroup 있어야 뭐 inverse image 한 게 PI 플러스 일 승이 될 거 아니에요. 얘가 문제. P가 저 order를 나누느냐. 뭐 다른 말로 하면 P가 이 인덱스를 나누느냐. 뭐 이거죠. 이게 질문이 됩니다. 뭐는 알고 있냐면 P가 얘를 나눈다는 건 알아요. 뭐 normal subgroup이 아니어도 인덱스 이야기는 할 수 있죠. P가 요 인덱스를 나눈다는 건 알아요. 그러면은 P가 G땡 에이치아이의 인덱스를 나눈다는 그 조건으로부터 P가 normalizer 땡 에이치아이의 인덱스를 나누느냐, 이거를 증명해야 될 필요가 생깁니다. 좀 더 더 일반적으로는 질문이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subgroup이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어떤 prime number가 G땡 H를 나눈다면 그러면은 P가 normalizer로 바꾼 얘도 나눌까? 요게 질문이 되는 겁니다.
이게 보장이 되어야만 위에서처럼 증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요, 요 증명, 우리 두 번째 증명이잖아요. 요 두 번째 증명의 약점이 요거를 반드시 체크해 줘야 된다는 거. 그거 체크 안 하고 넘어왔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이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근데 아주 놀랍게도 또 정말로 운이 좋게 <laughs> 우리 책에서 이게 된다는 걸 증명을 합니다. 어, 우리 책에서는 lemma 삼십육 점 육, Fraleigh 책에서는 lemma 삼십육 점 육에서 얘를 증명을 합니다. 아주 운이 좋았어요. <laughs> 답은 yes. Lemma 삼십육 점 육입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서는 요 Sylow 정리, First Sylow 정리를 증명하기 전에 normalizer를 미리 정의하고 그 다음에 lemma 삼십육 점 육을 그 다음에 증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First Sylow 정리로 오게 됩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책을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그냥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읽다 보면 어? Normalizer 같은 거 왜 하지? 뭐 이건 또 왜 이런, 왜 이게 가, 뭐 나누어지는 건 또 왜 lemma 삼십육 점 육 왜 하지? 이런 의문이 들어요. 항상 책을 그냥 그대로 순서대로 <laughs> 읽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만들어서 재구성을 하셔야 돼요. 이런 걸 왜 했을까? 왜 이렇게 하려고 했을까? 뭔가 좀 더 간단한 아이디어는 없었을까? 뭐 그게 틀려서 이렇게 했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재구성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원래 진짜 증명의 올바른 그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제대로 된 것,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lemma 삼십육 점 육을 증명할 수 있으면 드디어 코시 정리의 첫 번째 결과를 증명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강의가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 강의에서 First Sylow 정리 다 증명할 거고요. 그 힘을 이어받아서 second, third Sylow 정리까지 다음 시간에 다 증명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납시다.